이거 먹어야 해줄 거야. 이거 먹어야 해줄 거야. 응. 다 먹었어, 이거 없어, 이제. 응, 맞아. 이거 타요랑 이거 버스랑 똑같아, 그지? 야, 알겠어, 알겠어. 올려줄게, 올려줄게. 알겠어, 알겠어. 안 할게, 안 할게. <laughs> 이거 누구야? 이수 어딨어? 이수 어딨어? 이수 여기 있어? 여기. <laughs> 여기 앉아. <laughs> 응.
서리태.
서리태.
콩이 자라는 모습이나 꼬투리의 모양이 대두와 거의 비슷하지만 대두, 메주콩. 우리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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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수 주워서 엄마 주세요. 냠냠 해야지. 하. 오이, 냠냠냠냠해. 응. 아. 장난치지 말라고 했어. 한 번 더 하면 뺏을 거야. 한 번 더 하면 뺏을 거야.
치카치카. 누워 입혀달라며. 벗겨줄게, 일로와. 이수가 입혀달라며. 팔 빼. 팔 쭉. 그렇지. 팔도 쭉, 이쪽 쭉. 응. 아니야, 그건 내일 어린이집 갈 때 입을 거야. 그건 내일 입을 거야, 내일. 어떻게 입어? 바지 어떻게 입어? 어떻게 입어? 그거 어떻게 입어, 바지? 에? 그렇게 입어? <laughs> 바지 어떻게 입어? 다리 쑥 해서 입지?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맘마 냠냠해. 뭐 있어? 꽃 어딨어, 꽃? 꽃 어딨어? 맞아, 꽃 여기 있지. 그럼 이수 어딨지, 이수? 이수. 이수 저기 있어, 여기. 아이고. 이수야, 이걸 어떻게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엄마 줘, 엄마 줘. 응. 엄마 줘, 엄마 줘.
뜨겁다고? 내가 꺼낼게. 안 뜨거운데? 응.
혜동이한테 고맙다고 전해줘. 고마워.
갖다 주지 않을까요? 아닌가? 버스 어딨지? 자동차! 자동차! 버스가 없네? 이수가 좋아하는 버스가 없네? 이수야, 이거 봐봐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수야, 이모, 이 해봐, 이. 이수야, 이. 감사합니다. 해, 이수야. 이수야, 감사합니다. 먼저 해봐. 뭐야? 소리나? <laughs> 또 눌러봐. <laughs> 우와. 알았어, 뜯어줄게, 뜯어줄게.
감긴 괜찮아? 엄마가 두둥. 뭐야? 두둥.
<laughs> 이수야, 주세요, 해, 주세요.
주세요. 뜯어줄게요. 두둥. 두둥. 어? 두둥. 주세요. 주세요.
<laughs>
빠밤.
이수 이게 뭐야?
삐뽀 삐뽀.
너무 많아서 그래. 그래서 감사합니다. 어떻게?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다 하면 어떻게?
이수야. 주세요.
여기다, 이쪽 해야지.
주세요 한 번 더 해봐.
감사합니다.
주세요.
이수는 이제 없어. 밥 먹어야 돼. 까까 오늘 많이 먹었어. 안 돼. <laughs> 이뻐? 이수가 봐도 이뻐? 이수 어딨어? 이수 어딨어? 여기 있어. 이뻐.
<laughs> 막 콕 찍어서 먹어야지. 콕. 어, 콕. 콕. 떡떡떡. 엄마 손에 똑똑똑 해줘. 똑똑똑. 똑똑똑. 오잉? 불빛이 나? 바퀴 어딨어, 바퀴? 거기 있어? <laughs> 어디, 어디, 어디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이수야, 포크레인 어딨어, 포크레인? 포크레인. <laughs> 포크레인 좋아? 이수야, 맛있어? 너 다 먹었잖아. 이거 어떻게 다 먹었는데? 여기 있잖아, 이거. 왜 이거 왜 안 먹어? <laughs> 엄마 줄게. 이수야, 진정해봐. 진정해봐, 이수야. 망고? 이수야, 망고 해봐, 말로. 망고. 응, 망고. 우와, 이수가 접시에다 놨어, 이거를? <laughs> 대단하다, 이수. 우와, 대단하다. 고래 냠냠 해줘. 고래 먹여줘, 고래한테. 고래한테 먹여줘, 이수야. 고래 어딨어? 고래. 어, 고래 먹여줘. 고래 먹어 해. <laughs> 그러면 악어도 먹여줄까, 악어? 악어한테도 먹여줄까? 어, 악어도 냠냠냠냠냠냠. <laughs> 그러면 거북이도 냠냠냠냠냠냠. 거북이 어딨지, 거북이?
거북이 맞아. 거북이도 냠냠냠냠냠냠. <laughs> 내려와, 위험해. 내려와. <laughs> 이수가 좋아하는 책인데? 그치? 그거 읽어? <laughs> 어, 무얼 입고 갔을까? 선생님. 어깨 어딨어, 어깨? 어깨. <laughs> 그러면 이수 눈 어딨어? 눈. 귀. 맞았어. 어딨어, 코? 코. 맞았어. 그러면 이수 입. 입. 맞았어. 다 먹고 줄게, 맘. 다 먹어. 냠냠냠냠. <laughs> 맛있어? 아. <laughs> 치키치키 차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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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치키치키 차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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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, 치키치키 차카. 알았어. 응. 이것도 같이 들어야 돼. 여기 이것도 이것도. 응. 이수 봐봐, 이수가 들어. 우와. 할아버지 어딨어, 할아버지? 우와. 빵 줘?
손 탈탈. 손 탈탈, 이수야. 아까 먹었잖아. 깎아 줄게, 알겠어. 맛있는데? 응. 가져가서 먹어. 저기 가져. 의자 앉아서 먹어, 이수야. 의자 앉아서 먹어. 저기 의자 가서. 이수야, 물도 먹어야지. 물 어딨어? <laughs> 그렇지, 물이랑 같이 먹어야지. 응, 물이랑 같이 먹어. 그거 해? 그거 할까? 이수야, 꿀꿀 돼지 어딨어? 돼지, 꿀꿀. <gasps> 맞았어. 그러면 깡총, 깡총, 토끼. 맞았어. 그러면 야옹. 고양이, 야옹. <gasps> 맞았어. <laughs> 그러면 기린. 목이 긴 기린. <gasps> 맞았어. 그러면 아따가 고슴도치. 아따가 고슴도치 어딨지? 고슴도치. 고슴도치. 엄마랑 같이 읽었던 책 고슴도치. 아이 따가워. 어딨어 고슴도치? <laughs> 엄마 줄게. 엄마. 어! 맛있어요. 두부야? 어. <laughs> 두부 해봐, 이수야. 어? 두부 말로. 두부 해봐. <laughs> 팬더 어딨어? 어, 맞아. 팬더 거기 있지. 맞았어. 우리 애기 똑똑해. 잘했어요. <laughs> 우와. 우와. 정카소. 우와. 이수 그림 그리. 하나, 둘. 웃어요. 웃어요. 아, 지우지 마. 지우지 마. <laughs> 지우지 마. 엄마 또 그린다 그러면. 웃어요. 하지 마! <laughs> 하지 마! 포도? 맞아, 포도 거기 있지? 보라색. 우와, 잘한다, 이수. 그다음 무슨 색 할 거야? 그렇지, 끼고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<laughs> 할 수 있다. <laughs> 어머, 이수야, 그거 왜 거기다 그려? 어머. 어머. 이수야, 거기는 그리는 거 아닌데? 여기 스케치북에다 그려야 되는데? 스케치북에다 해줘, 이수야. 어, 안 되는데. 그럼 아야 하는데? 아야! 고마워, 이수야. 응, 아야 했어, 아야. 그럼 어떡해. 이수. 또 해줘? <laughs> 이거 해줘? 아, 그거 해? <laughs> 어? <laughs> 시작.